아까 보셨던 mok 선수의 슈네이 압도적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플라잉을 강제 다운됐을 때 못 막는 거 봤어요. 과연 송 선수는 그걸 대처할 수 있을지. 그리고 어쨌든 특수기에서 플라워윙이나 앞으로 비전을 약손을 끊을 수 있긴 해요.
네.
근데 그거를 순간적으로 빠르게 반응해야 끊을 수 있어요.
보기 어렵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맞죠. 그리고 약손을 맞는 순간 카운터기 때문에 야크로가 또 확정으로 들어가요. 근데 그것까지 해낼 수 있으면 또 몰라요.
자, 많은 게 요구되는 송 선수고요.
그렇죠. 반대로 얘기하면 mok 선수 입장에서 다 왔다고 생각할 거예요. 하지만 mok 선수는 다 왔을 때 항상 떨렸거든요.
항상 떨려. 왜냐면 다 왔을 때 졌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정말 쉽지 않았어요. 세 번째 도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간절하지만 모릅니다.
사실 mok 선수에게 있어서는 그랜드 파이널이에요, 이게.
그렇죠. 그리고 점프 CD K도 좋아요. K도 지상 CD랑 점프 강발에 점프 CD 같이 좋아요.
자, 점프 약발. 자, CD.
이거 ACD 테크닉이거든요. ACD 테크닉 무조건 부르면 CD 나갑니다. 다시 플라잉.
자, 플라윙.
절대 넘어지지 않겠다. 이거 다짐한 느낌이에요.
아이.
절대 넘어지지 않겠다.
자, 아이 1타 맞어요.
그렇죠.
아이 슛 맞았고, 아이.
그렇죠. 다시 한번 지상 CD. 천천히. 와, 와 이거 너무 좋은데요?
자, 이프리트 되고.
그러면서 일단 끊기 어렵죠. 끊기 어렵죠.
네.
이렇게 되면 이제 가드 게이지가 얼마 안 남았어요.
오. 자, 왔어요, 왔어요. 자, 모크존, 모크존.
아! 다시 한번 이러면 그 다음에 도망가야 돼요.
가게 구르기 빠져나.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자, 일단 빠져나왔어요.
와! 그러니까 결국 뛰자마자 점프 강발은 공대공이 K가 좋거든요. 근데 이러면 드디어 끊었죠.
오, 끊어주고. 자, 점프 CD.
이번에 강크로 쓸 수 있나요?
자, 야크로.
야크로! 이거 질렀죠. 근데 mok 선수가 뒤썼어.
역.
이거 실수거든요. 점프 CD. 근데 기를 부시기 위해서.
자, 양양양.
기를 부시기 위해서. 기를!
기겨, 아우. 자, 키 하나 관계.
이러면 이거 끝나잖아요. 끝나진 않아요. 다시 한번 mok setup! mok setup!
자, 아, 약손 비비다가 점프 CD에 맞았어요.
근데 송 선수의 선택은 나쁘지 않아요. 기도 두 칸이고 아직 할만해요.
네.
근데 mok 선수도 기를 채우고 넘어뜨리는 운영을 할 거라고 봅니다.
적어도 한 개는 안전하게 써야 이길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기를 아끼면 안 돼요. 결국에 슈네를 이겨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다시 한번
한 번 흐름 타게 하면 무서워요.
기잡 그러면서 넘어가죠. 와, 점프 약속을 일부러 까는 거거든요.
mok 선수가 사실
이거 끝내야 돼요. 이거 끝내야 돼요. 이거 끝내야 돼요. 열풍건 브레이킹, 열풍건 라이징 태클까지.
자, 기 한 개 반이었나요 지금?
그렇죠. 이 콤보가 어쨌든 효율이 좋은 콤보인데 정확히 끝냈어요.
맞습니다.
이거 서로 할만합니다. 이제 mok 선수도 할만하고 송 선수도 할만해요.
자, 이 정도면 차이 없다고 봐야 돼요.
맞습니다. 그리고 결국 2단 점프 이슬라의 드롭스의 셋업, 그리고 two front 다음에 아 이러면
네. 역가드! 자, 수비 이후에 와!
다시 셋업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셋업에 셋업을 걸어요.
다시 한번 이러면 강손하고 다시 한번 백 점프 강손인가요?
자, 이번에 역을 두 번 걸었어요.
그렇죠. 이 셋업이 보고 막기가 너무 어려워요.
정인지 여긴지 헷갈리죠?
그렇죠. 그리고 사실 저기서 two front 다음에 슈켄으로 초피 쓰면서 셋업 걸 수 있는데 더 한 방에 끝내는 운영을 했어요. 한 방에.
한 방에 끝내는 운영.
근데 이래서 이슬라가 지금 최근에 고평가를 받는 거예요. 다시 한번.
자, 3번 이울이에요.
그렇죠. 지금 뛰자마자 강발했어요. 2단 점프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강발. 여기도 역가드.
점프 CD. 우와!
오!
이거 진짜 써야죠. 그러면서 강소 때리고 조준 때리면서 그러면서 와, 이거 시야까지 쓸 수도 있어요.
조절. 규화 이후에 다시 기한개 소모. 시험까지 쓰나요?
이거 시야까지 쓸 거예요. 아, 근데 이거 잠깐만요.
안 써요. 자, 반개. 자, 데미지.
와!
와, 이러면 오히려 좋아.
이거 오히려 조화가 됐어요. 이거 사실 시야 쓰면 끝나는 건데 뒤에 한 칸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송 선수 입장에서. 한 칸이 없으면 운영이 안 된다.
사실 지금 mok 선수 기 3개라서 좀 불안한 느낌이 없잖아 있을 텐데 송 선수는
그렇죠. 이게 사실 mok 선수가 3번 했을 때 잘하는 게 뭐냐면 열사 주격이 많이 쓸 수 있어요. 6번까지 쓸 수 있어요.
6번.
그렇죠. 그리고 결국 환영사진 셋업이 보고 못 막아요.
어우!
잠깐만요. 이러면 장품 쓰고 와 살짝 그렇죠.
자, 15분 헛쳤어요.
그러면서 셋업 거나요? 일단 안전 점프. 저것도 아 이러면 이런 진초까지 쓰죠.
15분 기한개 소모. 진초.
그 다음에 다운 공격 다시 셋업.
열사 주격 환영사진. 아, 뭘.
아 근데 이거는 보고 막기 어려워요. 현실적으로 여기까지 오면.
몰사 타격 저거 마지막은 진짜 힘들긴 했네요.
그렇죠. 근데 이런 상황에 대한 쿠쿠리의 셋업을 만든 선수가 사실 mok 선수예요. 그리고 지금 보신 것처럼 저 상황까지 몰리면 사실 이기기 빡세긴 해요. 그렇지만 송 선수 입장에서 반대로 얘기하면 결국 넘어뜨리면 이오리가 또 할만해요. 왜냐면 진초를 지르는 거 말고는 어떻게 보면 쿠쿠리는 대공기가 없어요.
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걸 못 오기 위해서 열사주격을 지르는 거거든요. 중거리에서 한 번씩.
열사진 견제 넣고 열사 주격으로 낚고.
일단 mok 셋업.
자, 아 근데 다 필요 없고 이게 문제예요. 슈네이가 문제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이게 문제긴 해요.
네.
와, 이프리트 내고 다시 한번 뒤로 빠질 수도 있고 한크로 질렀어요.
이프리트 내고
이거 다 받아주면 답이 없다.
맞습니다.
이거 이번에 뭔가요?
양양양.
앞이냐 뒤냐? 앞이냐 뒤냐?
뭐 앞이 없어요.
오!
앞이 없어요.
이거 안 보이거든요.
왜 앞이 없죠?
어떻게 막았죠, 송 선수?
<laughs>
어떻게 막았죠?
자, 점프 간발 이후에 양양양.
아, 이거 그러면서 다시 플로잉.
자, 그냥 먼저 깔았고
이러면 끝났어요. EX 이프리트, 이프리트. 와, 지금 그렇죠.
이러면 너무 불리한데요.
지금 결국에는 방어만 해서는 답이 없어요. 왜냐하면 팬텀 때문에 대공을 보고 쓸 수가 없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러면 결국 지상 기본기나 점프 기본기 공대공을 잘 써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자, 팬텀은 이제 블라우잉이랑 같이 하는 대시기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점프 CD나 라이징 태클 잘 썼고요. 다시 한번 열품권 이러 들어왔죠.
자, 아대시 delay catch예요.
이번에 mok 셋업 다시 갑니다. 안 보여요.
아, 이번엔 여기에요.
이러면 다시 한번 쉽게 안 쓰고 셋업.
잡기 풀어주고.
와, 이거 근데 잘 대처했네요. 근데 지금도 야, 비볐어요.
와, 플라윙.
이프리트 이거 초피 쓰겠네요.
자, 기한개. 아, 너무 압도적이에요.
지금 문제는 이 슈네이의 압박을 본인도 공격해서 벗어야 돼요. 왜냐하면 뒤로만 계속 빠지면 mok 선수가 신나서 계속 공격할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자, 점시디 이후에 양양양.
본인도 공격을 해야 돼요. 송 선수도. 비볐고요. 근데 이 비볐을 때가 기회긴 한데 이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송 선수가 만들어낼 수 있을지.
오, 잡기.
그렇죠.
데미지 슬슬 따라갑니다.
설풍 이거 써야 돼요.
EX 설풍.
기 하나 쓰고 그 다음에 그머르까지 때려주면서 상황.
조절 이후에 그머르.
다시 이거 끝내야 돼요.
아, EX 설풍!
끝내야 돼요. 끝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이런 마무리죠. 이 마무리죠.
이게 이번에 보험 걸었어요. 왜냐면 EX 설풍 원래 무적이 없기 때문에 쓰기 어렵거든요.
네.
얌전할 거라고 생각해요.
비비지는 않는다.
그렇죠.
적어도.
왜냐면 이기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기고 싶거든요.
그렇죠. 어차피 저도 이슬라 기 두 개니까.
그렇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drops를 조심해야 됩니다.
오! 방금 EX 설풍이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만 써야 돼요. EX 설풍. 이제는 그만 써야 돼요. 와, 이것도 piercing으로 또 헷갈리게 하고요.
양양양 천천히 두들립니다.
이러면 끝났죠.
아!
이러면 클라이맥스 콤보까지 하면서 끝났습니다. 와, mok 선수 강하긴 합니다. 확실히.
너무, 너무 강력한데요.
제가 봤을 때 1번 제가 보기에 송 선수 물 마시면서 천천히 생각해야 돼요. 지금 오히려 빨리 고르면 말릴 수 있어요. 천천히 물 마시면서 이거 선수의 특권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생각을 좀 충분히 해주면서 슈네이를 어떻게 생각할지 생각해야 돼요.
지금 mok 선수의 3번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예요, 지금.
그렇죠. 지금 슈네이가 워낙 폭발력이 좋은 캐릭터고 가드가 부셔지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앞으로 오는 팬텀을 약으로 끊어야 압박이 끊어지거든요. 근데 그게 플라워잉이나 EX 플라잉을 같이 쓰니까 어려운 거예요.
근데 결국 그것도 찍어야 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무조건 누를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마지막까지 몰리면 강크로 지르기가 어려워요. 더.
맞습니다.
왜냐면 팬텀을 뒤로 빠지면 강크로 지르면 진짜 게임이 거의 끝날 수도 있거든요.
누구나 아는 거죠. 지르면 죽는다.
그렇죠.
와, 양양양.
모크세도 다시 갑니다. 다시 갑니다.
양양양.
이번에 잘 막았어요. 이렇게 돼야 돼요.
오예, 강펀.
이렇게 되는 게 차라리 나아요. 다시 한번 아이슈.
자, 아이슛 이후에.
근데 제가 보기에 송 선수 지금 포기는 아직 안 한 것 같아요. 지금 뭔가 대책이 필요하긴 한데 아, 안 보여요.
아, 대책이 안 섭니다.
안 보여요. 팬텀 다시 mok 셋업.
셋업.
다시 셋업.
아, 강크로.
질렀고요. 이러면 끝났어요. 이번 라운드는 끝났지만 락으로 제가 보기에 대점프나 백점프 CD를 해서 못 오게 막는 것부터 출발일 것 같거든요.
아, 그 출발이 너무 어려울 것 같은 송 선수인데 한번 가봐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아직 포기를 안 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점프 CD.
왜냐하면 송 선수 여태까지 잘했거든요.
아, 이프리트.
그리고 이 선수 정말 포기 안 하는 선수예요.
강펀.
어!
자, 이거 좀 강발. EX 엣지 프리킥 이후에.
여기서 샤이닝 커플로 감셋 들어가고 있는데 송 선수가 감셋 천천히 다시 한번 천천히.
자, 점프 CD.
와, 이것도 점프 CD 하면서 눌렀고 플라잉 그리고 비비잡.
블라윙. 자, 잡기 이후에.
이번에 뭔가요? 그래도 충실하게 가드를 막고 있긴 한데 이번에가 문제예요. 아,
이게 지금 막는다고 상책이 아니에요, 지금.
이러면 이프리트 들어가고 다시 이프리트 팬텀 살짝 남습니다.
기 하나 쓸까요? 써요. 자, 마지막 심리.
다시 한번. 근데 여기서 지르면 안 돼요.
야야, 비벼 쓰고.
이거 끝내야 돼요. 오버헤드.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아, 데미지가.
아니야, 왜 또 안 끝나요, 이게?
근데 이러면 어쩔 수 없어요. 열풍권.
끝나죠, 끝나죠.
근데 이러면 오히려 좋아졌죠. 기를 아낀 거거든요.
기를 아끼긴 했죠.
근데 여기에서 짤에서 나오는 어떻게 보면 압박 그리고 셋업이 들어가면 또 몰라요. 그 상황까지 만들 수 있다면 이거.
자, 오, 강턴.
아, 근데 mok 선수 결심했네요.
야, Lacid 질러요.
같이 맞겠다. 같이 맞겠다.
아, 하지만 역가드.
점프 강발을 같이 맞겠다. 결국 내가 3번 대 3번에서 기가 많고 쿠프리로 어떻게 보면 열사주경으로 압박을 하면 어렵다 이거예요, 이후로는.
근데 결국 3번을 가져야 이게 성립이 되는 건데.
그렇죠. 와, 어퍼 같이 맞아요. 다시 한번 이것도 영리하게 하고 있고요.
역가드.
Two front.
플레이트 쳤고.
이러면 다시 콤보 들어가고 헷갈려요.
와, 헷갈려요.
헷갈려요.
Piercing 이후에.
이거 백 점프 강발할 수도 있어요. 와, 근데 이거 기술 잘 써.
자, 잡기.
와, 이러면
와, 이러면 세트 스코어 3대 0입니다.
mok 선수 강합니다.
자, 지금 기뻐하죠. 왜냐? 월드 챔피언십 진출이기 때문이죠.
세 번 도전 끝에 진출했고요. 정말 오늘 송 선수 정말 잘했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잘하는 강자 선수 중에 한 명인 Madkof 선수를 넘었고요.
네.
오늘 그리고 losers final 그리고 winners final까지 진출하면서 정말 다 왔거든요. 와, 이 경기력 그리고 앞으로 계속 보여줄 수 있다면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더 성장해서 또 세계 대회에서도 충분한 성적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